일단은 사람답게 옷 좀 입고 살아야겠다.
안녕하세요.
불 좀 붙이자 우리. 불이 불이 너무 없다.
불 저 뒤에 뒤에 붙여놨어요 두 개.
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돌도끼 있으신 분 있으세요?
어, 나 있어.
돌도끼 좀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뒤에 뒤 여기 나무 캐는 데로 와봐. 만들어줄게.
만드는 게 재료가 없어서.
어 잠깐만 나 이거 침대 만드느라고 잠깐만. 돌이 어딨냐 돌? 돌만 있으면 되는데.
주먹으로 돌 캐지나?
안 캐져 안 캐져.
안 캐져 안 캐져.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워야지.
음.
아 어디 있지?
나 여기 있어.
어 잠깐만 잠깐 다 갈게.
나 지금 옷 입었어.
어, 어 부럽다.
어. 어, 이라시아이 마세요. 이라시아이 마세.
<laughs> 잠깐 잠깐 저돌 저돌 안 캐질 것 같은데. 캐지는 돌 캐지는 돌.
제가 제가 다 레벨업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또 뭐냐? 또 뭐야 이거?
우선 여기 해변을 우리 그걸로 잡읍시다. 기점으로.
여, 여기
음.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죠. 이거 제가 그 집을 한 이십 평짜리를 만들어 봤는데 어제 주위에 나무가 완전 황폐화 되거든요.
음.
황폐화. 사막화 돼요. 사막화.
그래도 잘하겠지 뭐.
이, 이 정도로 너무 나무랑 멀리 있으면 왔다 갔다 하는데 하루 하루 넘게 걸려서.
아, 그러면은 집 짓는 거는 나무 속으로 들어가서 지읍시다.
네, 좀, 네네 그죠. 일단
그래서 그 주위를 다 황폐화시켜버리면 되잖아.
어 뭐야 또 싸운다 누가.
제가 다 레벨업 시켜드리겠습니다.
와 레벨업 셔틀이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얘 왜 나를 왜 또 따라와? 무기도 없는데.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누가 누가 누가
예예예. 예, 예.
마. 어.
어디?
이거 이거 잠깐만 죽이.
아니, 얘 지금 그 저기 독도마뱀.
어, 얘, 얘 키우고 싶다. 주먹 좀 해서.
어, 얘 귀엽게 생겼다.
얘 이거 쓰는 거 몰라요?
얘 어디야?
어, 아니 얼굴에다 또 똥, 뭐 초록색 뭐 쏘잖아.
어. 주라기 공원처럼 똑같이 쏘잖아.
어, 맞아 맞아.
어 됐다. 이거 이거 키워볼까?
키우게?
아니야 이거 키워봤자 도움도 안 돼요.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이거.
키워서 뭐해 이런 걸. 아, 잔인해, 잔인해 그냥. 음.
거 무슨 바닷물이 옛날 무슨 공룡의 오줌이야. 무슨 초등학생이야. 아,
돌이 없네 돌이.
아니 지금 뭐 주먹으로 캐야겠다 나무를.
지금 우리가 마시는 이런 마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어, 만나는 바닷물은요 다 후쿠시마 원전에서 나온 겁니다.
아이고. 아니 왜 주위에 돌이 없네 이게. 바, 바위가 없지 이게?
아, 나 바위는 있거든?
아, 그러니까 그 부싯돌이 필요해. 부싯돌. 뾰족한 돌.
어.
그게 필요한데 그게 나오는 돌이 없네.
음. 샤워에 샤워, 세슘 샤워.
얘 같은 거.
레벨 빨리 십 됐으면 좋겠다. 나 레벨 몇이지? 구네?
음.
마문아, 물주머니 있어?
네.
어, 물주머니 잠깐만. 만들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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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너 만들어줄라 그랬지.
아, 근데 이거 가죽이 없어도 못, 어, 못 만들어 나.
가죽이 없다고? 네, 가죽 구해줄게, 기다려.
어.
야, 아, 나 있는데 줄까? 잠깐만.
음, 저 나 나 좀 나 좀 줘봐요.
네, 네, 줄게, 줄게.
여기 여기.
아, 저기. 반딱.
이씨.
어, 손가락 부러지겠다. 안 되겠다. 그만 쳐야지.
마문이의
아, 돌이. 아, 저기 있다, 바위.
아니 근데 어떻게 모자 모자를 어떻게 그런 모자를 써요? 하이드 모자를 써요? 벌써?
이거 모자, 모자를 그거 착용한 다음에 아이템에 보면 카우보이 모자 있잖아요.
어.
아, 스킨
아, 스킨 덮어 씌우면 돼요, 그냥.
없는데?
없는데?
어, 그거 처음, 처음 만들면 거의 대부분 다 있을 텐데.
아, 나도 그게 어느 순간 있더라고. 근데 없어 지금 오늘은.
오늘은 없다.
나 한 개 있는데 줄까? 누구?
보고형 줘, 보고형. 나는 써봤어 많이.
어.
여기.
나 개인적으로 나 뭔가 일본 초밥집 장인 같아서 나 지금 이게 좋아.
어, 어! 드랍하니까 사라졌어. 드랍하니까 사라졌어.
아 진짜?
아.
어쩔 수 없지.
근데 그거 드랍 안 돼.
아, 그 거의
아, 스킨은 드랍하니까 사라지네.
아 파이버 있니?
그치네.
마문아 파이버?
피버?
어.
파이버 개 많아. 저 지금 물주머니 만들어주고 뭐 가죽 네 개만, 네 개만 주세요.
어, 랩터다.
가죽.
가죽 네 개? 그냥 네가 만들래?
응.
어, 랩터다. 야, 일로 와.
나는 다른 건 다 있어.
응, 자,
어, 미안. 어, 죄송해요.
이 뭐야? 어, 파이버. 어, 을지 thank you.
안 돼, 랩터.
을지 물주머니 만들어줄까?
어, 곡괭이 만들 수 있다. 아싸.
아니, 이거 주위에 돌이 없어서.
어, 물주머니 두 개 만들었다 실수로.
그게
하나 하나씩 뿌리자. 하나씩 주자.
물주머니 하나 여기 밖에다 던질게요.
음.
오케이.
여기요.
나 고기 좀 들고 가야겠다.
빠꽁이 몸 완벽히 양키 몸이네. 양키 흑인 몸. <laughs> 그, 그 누구야? 그 있잖아, 흑드라.
흑드라. 씨, 흑드라.
어, 약간 흑드라 몸이네 저거.
있더라군. 여러분 대장장이라니 무슨 소리 해야지. 일본 대, 일본 저기 초밥집 장인처럼 생겼잖아. 지금 봐봐. 얼마나 지금.
빠꽁이는 마문이 쳐다보면서 길드 가입하라니까 가입을 안 하네. 야, 이거 워터 스킨 누가 좀 주서요? 이 분 남았다 이거.
워터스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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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주머니 물주머니.
워터스킨이요? 아, 물주머니.
물주머니 없는 사람 주세요. 저 물, 물주머니 두 개여가지고 세 개씩은 필요 없어.
아,
저 물주머니 하나 버려놨습니다. 혹시 쓰, 쓰실 분들 쓰시고.
음.
저 물에 있는 바위 부러지려나?
안, 안 부러질 것 같은데? 저거 완전 고정인 것 같은데?
아, 그렇겠죠?
응.
너무 크다. 저. <laughs>
되, 되, 되지 않나?
어.
저거, 저거 돼요?
저것도 되긴 될 건데
저게 되나? 한번 가볼까?
저걸 부수면 이제 안에서 메갈로돈이 나올 거야. 뒤에서 이제.
<laughs> 미친, 무슨 손오공이요?
아니 근데 여기 메갈로돈 다녀요.
돌에서 태어나?
어.
아, 이거 안 부러지는 돌이네.
돌, 돌 뒤에 있던데.
낚였다.
어, 안 되네.
아, <laughs> 낚였다.
아, 미친.
어.
아, 물고기 사러 가고 싶다.
뭐야, 뭐야. 아, 뭐지?
요즘 너무 안 사가지고 금단현상 와.
저희 조금 안쪽으로, 안쪽으로 가볼까요?
이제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 근데 여기는 없어.
고기도 다 구웠고
할 게 없어.
고기 챙기고.
안에다가 이제 침낭도 설치하고 그러죠.
네.
뭔가 털을
제가, 제가 침대,
일단, 일단,
붙입시다.
침대 만들었거든요.
일단 칠단 침낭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침대?
빨리.
네, 침대 제가 만들어놨어요. 지금 들고 있어요, 저 지금.
네.
침낭 여기다 만드는 거는 좀 아닐 것 같아.
네.
네.
응, 저 고기, 고기 좀 주십시오. 고기 익은 것들 다 챙겨 가셨네.
고기? 오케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안쪽으로 가보자.
같이 이제.
자, 이동? 이동?
네, 이동, 이동.
응.
진짜.
새로운 터를 찾아서.
강남 알땅을 찾아, 알땅.
어, 강남으로.
여기 근데 진짜 풍경 좋다.
갑시다.
좀 평평하고 주위에 자원이 많은 땅이 딱 좋은데.
님들은 아이템을 하나도 안 챙기시네. 어딜로 갔어요, 다?
어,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 위로, 위로, 위로.
타워, 타워 쪽이요.
여기 제가 횃불 들고 있을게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여, 보여, 보여.
그래, 횃불을 들고 다니자. 보기 쉽게.
뭐야, 또, 또, 또 사람 또 왔다.
잠깐만, 다 가입시킨 다음에.
아, 을지, 을지, 을진이구나.
을진님 잠시만요. 가만히 있어봐. 맞아, 마이, 여기 게임 마이크를 켜줘야겠다.
빠꽁이, 빠꽁이 뭐지?
이, 어.
을진님 스탑 스탑. 어디 갔어 을진님? 을진님, 을진님 어디 가셨죠?
없어졌어.
어디 가셨죠? 가셨네?
아, 아, 앞으로, 아, 저, 저기, 저기, 저기 가신다, 앞에.
가셨네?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 여기.
초대 왔나 받아보실래요?
초대요?
왔나 받아보실래요?
빠꽁이는 방, 방송이나 본대. 우리가 저 마, 마이크 네 명만 섞기로 했다 그러니까
아, 그래? 가입이 안 되는 건가?
레벨이 안 돼, 레벨이 안 된대. 빠꽁이도 사인데 레벨이 안 된다 그랬거든?
아, 가입하려면 레벨이 있나 보네, 렙제가.
아,
우리, 우리 평균 레벨이랑 거의 비슷해야 되나 봐.
그런가?
우리가 레벨이 좀 높아가지고.
아, 그,
마무니 오렙인데? <laughs>
그러게, 나는 어떻게 된 거야?
오 렙이면은 할 수 있나 봐.
그러면은
우리 집을 어떻게 높은 데 지어?
제가 일단 철, 철을 한번, 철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을진이 어쩔 수 없습니다. 알아서 좀 사세요 지금 레벨을.
좀 근처에 물도 있고
평평한 데를 찾아야 돼.
네, 물도 있고 뒤에 산도 있어야 되고.
응, 그래 그래.
뒤에 산도 있어야 되고 공룡도 좀 계속 리스폰 되는 지역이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냥 강가가 최고 아닌가?
네. 네.
강가 그거.
네, 강가, 아, 강가가 좋아요, 강가가.
어, 강가가 좋고.
그러면은
우리 도, 아, 잠깐, 그러면 동굴 근처에 살래요? 동굴 근처?
동굴 근처 지금 여기서 갈 수 있어? 너무 멀지 않을까?
여기서 잠깐만요. 제가 확인 좀 할게요.
아, 보고야. 그리고 그거 알아?
봐봐.
안 된다.
이거 하수 이을 수 있는 거?
하숙?
하수구요.
아니, 그러니까 하수구를 파이, 파이프를 이을 수 있어.
파이프, 파이프, 물 파이프.
물에서 끌어와서 주택에다 연결할 수가 있어.
응. 아, 그래 그래 그거 알아.
집에다가.
그래서 강가 근처에서 만드는 게 저, 저 뭐야 유리하다며.
아마 저 앞에 보이는 산일걸? 저 앞에 보이는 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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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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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어, 누가 나 때렸어.
아니, 저 방금 그냥 휘두른 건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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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단은 우리 터를 가만히 있어봐.
일단 이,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어.
아, 랩제가 오 렙이에요.
아, 랩제가 있다네.
음,
그런 데가 좋은데 사람들 여기 참 좋겠다라고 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 좀 주택단지 있잖아.
그러면
좀 잘 나가는데.
지금
강남 땅?
어.
어제 우리 집 같은?
지금 우리 지금 나 Tree of Life 하는 거 거기는 싱가포르 애들이 상가단지 조성해놓고 사람들한테 그 상가 지으라고 오면은 상가 지으라고 해가지고 사람들 와서 전국 전 아시아 사람들이 거기다가 지금 상가 짓고 있어.
어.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마, 마켓 만들고 있어 지금.
와, 대박이다. 거기 나중에 이제 그 자리세 받는 거 아니야?
응?
자리세 받는 거 아니야 나중에? 여기 와서
어, 나,
명당대를 생기겠네.
즐기세요 막 이러면서.
뭐, 뭐, 막, 그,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렇게 한 다음에 뭐 자기네 지역을 좀 유명하게 만들어서 길드를 유명, 유명세를 탈라 그러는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지금 성 엄청 크게 만들었거든, 매력이랑 나랑.
음.
그래서 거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얘기하자. 말이 길어진다. 어, 저기 사람 하나 있다. 저 뛰어내려가는 거 누구야, 저거?
어디?
물로 엄청 뛰어내려가는데?
어디요?
어, 잠깐만, 이 집 뭐야?
을지님 아닌가?
집이 있네 이런데?
네.
아, 이거 아 동쪽 사람들 집인가 봐요.
집이
이거 어떻게 해?
그래요.
진짜 공룡이 무서운 게 아니고 사람이 무서운 거야, 이건 이 정도면.
이거 집 부숴버릴까? 우리 집도 아니잖아.
누구야, 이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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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 있다고요?
사람 있어요. 아, 을지님이구나.
가만 있어봐.
아. 을진, 을지님 집은 아닐까요, 저거.
이게 밥이라는, 밥이라는 그게 있더라?
<laughs> 기본의, 기본 이름 아닌가, 밥?
기본, 기본 지어져 있는 건가 보다.
예, 기본 이름.
뽀갠다?
아, 아니 근데 이게 컴퓨터가 지은 건가 봐.
아니야, 이 그냥, 그냥 이름 설정 안 하고 만든 거 아니야? 아이디를?
처, 처음 기본 이름이래.
캐릭을? 어.
아, 그런 거야?
어, 이름을 설정 안 하고 막 그냥 만든 것 같아.
아, 그러면 이거 집 짓고 나갔나 보다, 사람이.
임시거처인가, 여기?
이거 문을 뚫어야겠네.
아니네, 문도 있네, 여기.
저거
어디 있어, 문? 문 열려?
문이 어디?
문이 어딘지 모르겠어.
문이, 문이 안 보인다.
야, 이거 집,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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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집 이거 왜 이렇게 세요?
어디 어디. 집, 집 철거해버리자 이거. 우리 집도 아니니까.
뭐 땅이 울리는데 갑자기 뭐지?
뒤에?
옆에, 옆에 브로톤사우루스 있어서 그럴걸요?
아, 브라키오사우루스 있구나. 같은 데만 조지자.
따로 철거해야 돼? 어, 어.
한 곳만 뚫으면 돼, 한 곳만.
우리 집 아니면?
앞에 강이 보이는데 강 보이게 view 좋게 보자, view 좋게.
<laughs> 무슨 집을 부수는데 view를 좋게 부수고 있어. 어.
어, 어, 누가 나 때렸어.
아파, 아파, 아파.
어, 됐다. 팔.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뚫었어, 뚫었어.
아.
진입!
아, 안에 사람.
진입!
안에 사람 자고 있어.
어?
어, 사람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자고 있다고, 자고 있다고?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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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죽여, 죽여요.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편안한, 영원한 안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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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여, 영원한 안식을.
그렇지. 아, 야무졌다. 야, 야무졌다, 야무졌. 어, 나 모자 했다. 나 모자 뺏어야지. 아, 모자 안 뺏어지네.
로지.
안 뺏어져.
아, 씨, 모자 뺏으면 대박인데.
집 만들어서 자고 있네.
어.
이게 캐릭터 절대 안 사라지더라고요. 로그아웃 하면 계속 자고 있어요.
아, 로그아웃 하면 거기서 자고 있는 거야?
예, 로그아웃 하면 그 자리에 계속, 계속 자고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어.
평생 자요, 평생.
그러니까 이게 집에, 집을 부숴버리면 그 사람들이 다 거기서 죽일 수 있는 거야. 이런 약탈의 재미인 거지, 형.
<laughs> 뭘 이렇게 막 꺼내.
다 꺼냈네.
누구야. 누가 막 버려.
아, 아까 시체, 시체에서 꺼낸 거예요. 시체에서.
어, 저 너무 어둡다, 지금.
시체 루팅한 거 좀 버려. 아, 너무 무거워서.
영원한 안식을.
아, 나 이거 버릴까, 이거? 안, 안장, 하마 안장 버릴까? 아, 하,
가, 우선, 우선 우리 갑시다. 우리 이거
너무 어두우니까 우리 좀 불 좀 비춰주세요. 아, 물 좀 마십시다, 물.
하마 안장 버려야겠다. 어, 마마라 뒤에 친구 있어, 친구.
왜, 왜, 메갈로돈?
어, 친구 있어, 친구.
어, 얘 뭐야?
랩터다, 랩터.
어, 랩터다.
아, 이거 꼬시고 싶은데.
꼬셔볼까? 우리 고기 많잖아.
고기는 많은데 그게 없어요, 지금.
안장이?
블-, 블랙백.
아니, 어, 난장도 없고, 안장도 없고, 나르코베리도 없어, 지금.
네.
검은색 열매도.
네크로, 네크로베리?
그러면 어떻게 식량으로 써야겠지?
그냥 죽이자. 어, 그래.
죽여버리자.
고기, 독은 식량원이다.
<laughs>
그렇지.
단백질원이야, 단백질원.
거의 살아있는 식량인데.
아우, 야, 나 돌 너무 많아. 뭐 좀 만들어야 되겠다.
움직이는 거 봐라.
랩터, 랩터 그냥 가만히 있어서 치면 돼. 어, 가만히 있어서 치면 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얘 또, 또 부들부들거린다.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아, 물러가면 안 되는데.
아니야, 내가 고기 뜯었어.
저 휘두르다가 익사한다, 저.
고기 여덟 개 먹었어.
오케이.
샤샷. 우리 저 그러면은 여기, 여기 좀 더 위로 올라가면은 좀 좋은 자리 있을 것 같아요.
응.
좀, 좀 더 저,
일단 갑시다, 다른 데로.
그냥 갑시다, 그럼.
저기 저 외계 저 거시기로 근처로 갑시다.
자, 여기에요.
잠깐만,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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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가로 나오면은 보여요.
여기 여기 어. 횃불 따라오세요.
저, 지금 잘 좋은 것 같아요. 평평한 것 같아요. 저기 딱 보니까. 외계 저기 쪽에.
요 바로 앞에, 요 바로 앞에 사실까요? 요 바로 앞에 해변?
나무 좀 많은 데서 지어. 아, 여기 넘어서?
오, 여기, 고- 여기 공룡 스팟도 있다. 여기, 여기 보이세요? 공룡 스팟?
어디요?
좋은데?
공용 스팟이 뭐죠?
공룡 한 이십 마리, 아니 열 마리 정도 있는데요.
아, 저쪽.
어디? 아, 그러네. 이건데 이런데 좀 위험하지 않나?
공룡 반대편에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폭, 폭포도 있네. 오,
어?
경치 좋네.
저 엄청 경치 좋은데?
그러니까 폭포, 어, 폭포 옆에다가 경치, 저, 저기다 경치 집, 집 지으면 경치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또 평평해 보여요. 저 위쪽에. 폭, 폭포 쪽에.
네, 거기다 뒤에 나무도 많고.
나무도 많고.
그치, 그치.
저기다 지을까?
그렇지, 저기다 가자.
풍수지리 완벽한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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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 완벽하다.
어, 저기 햇빛, 햇, 불 보인다. 기둥인가?
네, 기둥이에요.
이거 사시나?
아, 저 불, 아, 어, 주황색 기둥인가 보다.
주황색 기둥.
나 횃불인 줄 알았어, 저거.
아, 폭포 옆에다가 포, 어떻게 하지? 폭포 위에 지을까? 아니면 폭포 아래로 이렇게 지을까?
네. 평평한 데 일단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평평한 데가 일단 필수 조건이라.
아니, 폭포가 좀 보이게 지어야지. 그래야지 좀 볼맛이 나지 않을까?
그러면은 배산임수 아니고 배폭 배폭임수야?
폭포가 보이게?
백복임수.
<laughs>
어디로 어떻게 지을까? 어,
잠깐만, 저 내가 터를
어, 야, 야, 여기 뒤진다.
여기가 딱 아니야? 여기?
야, 여기야.
여기.
오, 여기
야,
여기 어때?
터를, 터를 한번 확인해.
여기야, 여기 그냥.
계곡, 계곡 놀러 왔는데?
어, 여기서 딱 지으면 폭포 딱 보이는데.
야, 그냥 여기 아니야, 여기 지금?
여기, 아니, 여기 만들어지는지, 아우, 된다, 된다, 된다.
지금.
그럼 일단
네네네.
여기가 딱이네.
여기다가, 여기다가 알밖에 놓을게요.
어.
어, 어.
<laughs> 제가,
와, 이거 거의
어?
제가 점-, 점프해볼까, 제가 여기다가?
진짜
와, 야, 여기, 여기서 낚시하면 되잖아, 우리.
알바, 알바.
형님, 보, 보세요.
어, 헐리우드 스타 집이네.
점프! <laughs>
오!
뭐 하세요? <laughs> 자, 뭐 하세요, 저분?
저 밑에 아, 저 밑에 악어 있으면 대박이겠다.
야, 간다.
아니, 저 진짜 저러다가 진짜 뭐 있으면 어떡하려고 저래?
어, 야, 개 재밌을 것 같아. 나 가, 막, 막, 거, 거시기 막, 막
그치?
아, 시원해.
미끈미끈거려, 막.
어, 잠깐만, 나 떨어질 뻔했다.
야, 간다, 나도 간다. 짜!
미친.
이게 다 가는 분위기?
<laughs> 나도 한번 가야지.
다 가는 분위기?
우후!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을지 뛰어내리고 튕겼대. <laughs>
인생 로그아웃 됐네.
실제, 실제신가?
어, 여기서 만약에 기습 당하잖아. 저기로 뛰어도 되겠다. 긴급 탈출.
어, 여기, 여기 여름에, 여름에 휴양지.
그러면
우와꼬티비 휴양지 여기다.
일단 알바 가야 되니까 일단 저희 레벨
휴가 올 필요 없네요, 여러분들. 이 게임 사세요, 한 번씩.
근데 갑자기 마무나 아까 전에 올라와줬는데 갑자기 안 올라가지는 것 같지 막.
기가 막히게 잘 만. 어, 뭐야 이거.
왜 그럴까? <laughs>
아, 나 올라가진다. 여기다 계단 하나 놔, 놓읍시다. 이 올라가는 길에. 저 루냥, 여기 그 몇 평으로 지을까요, 형?
아, 여기 거기 내가 꽉 채워서 일 층으로 꽉 채우고 이 층으로 저, 저 건너편까지 가볼게.
음.
고, 고기 많으신 분 저 고기 좀 주세요.
보고 형.
응.
여기 토니 스타크 집처럼 여기 넘어서까지 지읍시다, 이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야, 내가 보여줄게. 내가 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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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약간 넘어서까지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에 다리 놓고 모서리 튀어나오게.
어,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했어. 토니 스타크 듣자마자 바로 이해했어.
어. 음.
야, 이거 여기 지나가다가 사람들 이게 해변가 잘 모르는 애들 초보들 뛰어가다가 저 집 보면 진짜.
지리지.
어.
막 다 부셔놓겠지 막.
아, 잠깐 누가 고기 달라고 하셨는데?
나, 나, 저요, 저요, 저.
잠깐, 잠깐.
이거 무조건 목재, 목재집으로 해놓으면 못 부셔요.
하루 종일 부셔야 돼?
고기, 어, 어,
음.
좀 오래 걸려요. 한 시간?
좀 오래 걸려요. 그 만이라서 내구도가.
<gasps> 내구도가 만이야?
네네.
장난 아니야요.
와, 나무 무조건 나무로 지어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고기도 넣어둘게요. 여기.
음, 거기 고기 엄청 많아요. 열아홉 개 넣어놨는데 내가.
더 넣어놔야겠다.
좀 먹어야 되겠다.
사십 개. 장착.
그러네.
자, 그러면
합.
유에프오도 크, 야경 죽이네.
그러면은 아, 야, 물소리 들리니까 좋다. 안 들리네.
<laughs>
와.
<laughs> 아, 들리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안 들려. 아씨.
공룡 진짜 많아.
아, 일단 일, 일원만 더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공룡을 좀 잡으러 갑시다.
이쪽으로 어.
우리 우선 저 건너 어, 여기 앞에 있는 거 공룡 먼저 잡고 레벨을 십을 만들면 이거 만들다가 이제 레벨 오르는 걸로 마무니는 자연스럽게 따라서 같이 레벨.
어, 그럽시다. 음.